안녕하세요. 텍사스의 친한미국 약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카르노신이 당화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우리 세포를 보호하는 아주 강력한 항노화 성분이라는 점 알려드렸었죠. 카르노신은 노화 예방은 물론 세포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카르노신의 효능을 더욱 상승시키려면 어떤 영양소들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반대로 함께 섭취했을 때 그 효과를 방해하는 조합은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카르노신과 함께 섭취할 때, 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영양제들과 또 동시에 조심해야 할 영양제들까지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카르노신과 함께 섭취하면 항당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합으로 알파리포산과 벤포티아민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요, 각기 다른 경로로 당화 반응을 억제하고 또 서로 보완하면서 작용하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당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전방위적으로 차단하는 그런 시너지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리포산은 수용성과 지용성을 모두 갖춘 강력한 항산화제인데요. 특히 이 당화 과정에서 생성되는 독성 알데하이드, 메틸글라이옥살을 중화하여서 당독소 에이지이가 형성되기 그 전 단계부터 차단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권장 복용량 하루 삼백에서 육백 밀리그램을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되지만 위가 예민하시면 식후에 드시길 바랍니다. 벤포티아민은 비타민 비원의 지용성 버전으로 흡수가 훨씬 잘 되어서 수용성인 티아민보다 효력이 더 강한데요. 어, 마치 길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하여서 포도당이 당화되지 않게 안전한 대사 경로로 가도록 유도해 줍니다. 게다가 신장 기능까지 보호하면서 당 독성 산물인 에이지이가 체외로 잘 배출이 되도록 도와주는데요. 일부 동물 실험에서는 소변을 통한 에이지이 배출량을 증가시켜 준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이 당 독성 예방과 청소를 동시에 해주는 똑똑한 조력자예요. 권장 용량은 하루 백오십 밀리그램 섭취고요. 아침 저녁으로 백오십 밀리그램씩 하루 삼백 밀리그램까지 복용이 가능합니다. 벤포티아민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음식과 함께 먹거나 식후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어, 그리고 만약에 말초신경 손상을 예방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하루 삼백 밀리그램 섭취가 많이 권장이 되고 있습니다. 항당화 시너지를 위해서 이 세 가지 조합을 함께 섭취할 경우 다음과 같이 scheduling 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소개할 조합은 피부 탄력, 목주름 개선, 그리고 관절 보호 등 다양한 영역에서 상승작용을 기대할 수 있는 강력한 항노화 듀오입니다. 바로 카르노신과 히알루론산이에요. 이 두 성분은 실제 연구에서 각기 다른 방식으로 노화 과정을 억제하면서 상당한 시너지 작용을 보여줍니다. 카르노신은 피부 콜라겐이 당화로 인해서 딱딱하게 굳는 것을 막아주는데요. 이렇게 콜라겐을 지켜주니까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한편 히알루론산은 피부 속 진피층에서 수분을 머금어 주어서 볼륨감과 촉촉함을 유지시켜주는 핵심 성분이기 때문에 이 둘을 함께 섭취하게 되면 피부 구조는 단단하게 보호되면서 수분이 채워져서 볼륨감과 탄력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즉 히알루론산은 피부에 볼륨감을 주고 카르노신은 그 볼륨을 지탱할 수 있도록 뼈대를 보호해준다는 거죠. 임상 연구에 따르면 참가자들이 히알루론산, 엘카르노신, 또 엠에스엠을 포함한 보충제를 이 개월간 섭취한 결과 피부 수분량이 증가했고요. 또 탄력이 개선이 되고 눈가 주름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 부위는 노화에 취약한데요. 카르노신과 히알루론산 복합 성분을 목 피부에 주사했던 이천이십일 년 임상 연구가 있었어요. 히알루론산과 엘카르노신 복합제를 목 부위에 단 한 번만 주사를 했는데 주름 개선 효과가 삼 개월 동안 유지가 되었고 참가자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만족도를 나타냈어요. 카르노신과 히알루론산 조합은 단순한 보습이나 피부결 개선을 넘어서 얇고 민감한 목 피부의 깊은 주름까지 개선이 가능한 고급 항노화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릎 관절에는 뼈가 부딪히지 않고 유연하게 움직이도록 돕는 윤활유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역할을 하는 활액의 핵심 성분이 바로 히알루론산입니다. 연골과 연골 사이의 마찰을 줄여서 통증을 완화하고 또 몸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주죠. 여기에 카르노신은 관절 내에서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 또 염증 인자를 억제해 주어서 연골세포의 손상과 관절염의 진행을 늦추는 역할을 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항염 효과를 평가하기 위해서 관절염을 인위적으로 유도한 쥐에게 히알루론산, 카르노신 복합제를 투약했고요. 어, 연구 결과는 두 성분을 복합적으로 투약한 그룹이 각각을 단독으로 사용한 그룹에 비해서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발현이 더 감소되었고 연골 보호 효과를 보여주어서 관절염 증상 완화에 더 효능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카르노신과 함께 복용할 때 히알루론산 용량은 하루 백이십에서 이백 밀리그램 섭취가 적절하고 식후 복용이 위장 부담을 덜어줍니다. 결론적으로 카르노신과 히알루론산은 피부와 관절 노화를 동시에 억제하는 다기능 안티에이징 combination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피부 탄력과 속수분 유지, 또 유연한 관절 케어까지 잡고 싶은 분들에게 이상적인 세팅이라고 봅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 몸의 유전 정보, 정말 어마무시하게 중요하죠. 이 디엔에이를 보호하는 전략에 적용할 수 있는 조합, 바로 카르노신과 엔엠엔입니다. 이 두 물질은요, 디엔에이 손상을 막고 이미 손상이 온 디엔에이 수리도 해주는 듀얼 작동 시스템을 형성할 수 있어요. 엔엠엔은 우리 몸에서 엔에이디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 이 엔에이디 플러스는 디엔에이 손상을 막는 여러 효소들을 활성화시킵니다.
즉, 엔엠엔은 디엔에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예방해주고 이미 손상이 온 부위는 신속하게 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예시를 하나 들면 시르투인 식스는 엔에이디 플러스 의존적인 효소고요. 엔엠엔을 통해 증가된 엔에이디 플러스가 시르투인 식스 활성을 도와줍니다. 이 시르투인 식스는 손상이 온 디엔에이 이중가닥을 빠르게 복구하고 또 파르프 원 활성까지 끌어올려서 전반적인 디엔에이 회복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이 연구를 살펴보면 여기서 그래프의 Y축은 위로 올라갈수록 디엔에이 이중가닥이 많이 손상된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오른쪽 X축은 경과된 시간을 보여주는데요. 시르투인 식스를 투약한 모델에게서 디엔에이 손상 마커가 줄어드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이 사진에서는 빨간 점으로 표시된 손상 디엔에이가 시르투인 식스를 투약한 모델에서는 현저하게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과도한 포도당으로 인한 당화 독소, 또 여러 스트레스 요인으로 발생하는 활성산소, 이것들은 우리 세포를 공격하고 디엔에이 유전자를 망가뜨리는 주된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카르노신은 항당화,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이 두 가지를 중화해 줍니다. 즉 디엔에이가 당화되거나 산화되어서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카르노신이 방어막처럼 작동해서 공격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엔엠엔과 카르노신 이 두 조합은 이 디엔에이 보호 측면에서 시너지 상승 작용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르노신과 동시에 복용하면 해로운 것은 아니지만 효능 면에서 비효율적인 영양제도 있습니다. 바로 구리, 철, 아연 등이 그 예인데요. 카르노신은 금속이온 결합 능력이 있어서 구리, 철, 아연과 결합하여서 이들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가 있고, 또 반대로 카르노신의 항산화, 항당화 기능들도 저하될 수가 있어서 같이 먹으면 양쪽 모두가 손해될 수 있어요. 카르노신과 이런 미네랄이 포함된 종합 영양제 섭취는 최소 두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은 카르노신과 함께 복용했을 때 최상의 시너지를 내는 영양제와 또 주의할 성분까지 모두 함께 정리해드렸는데요. 어, 혈당 관리, 피부, 관절, 또 디엔에이까지 한 번에 케어하고 싶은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